러, 미, 유럽 관여땐 비대칭 전력 쓸 수밖에. 바이든 우크라 방공망 지원 발언에 러 핵 생화학무기 사용 보복 위협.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크림대교 폭발에 대한 보복으로 우크라이나 전역을 미사일로 공격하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첨단 방공미사일 지원을 앞당기겠다고 밝혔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 군대를 더 고통스럽게 만들어주겠다며 푸틴 대통령의 보복에 대한 보복을 예고했다. 그러자 러시아가 미국의 비대칭 무기를 사용한 보복 가능성을 위협했다. 세르게이 랍코프 러시아 외교부 차관은 십일 일 미국과 유럽이 전쟁에 관여할수록 비대칭 전력을 포함한 대응 조치에 나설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고 러시아 국영 리아노보스티 통신이 전했다. 비대칭 전력은 핵무기와 생화학 무기 등 대량 살상이 가능한 무기를 가리킨다. 미국 백악관은 전날 바이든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우크라이나의 첨단 방공 시스템을 포함한 지원을 지속할 것을 약속했다고 밝혔다. 미국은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인 나삼스 육 기를 조기 지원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미 백악관 방어미사일 우크라이나에 지원 방침, 러 선 넘지 말라. 러 무차별 폭격에 최악 확정 기록. 이틀 연속 공습 사상자 백여 명 넘어 젤렌스키 지세븐에 추가 무기 요청. 러 미 방공 시스템 키이우 배치땐 우크라이나 고통 커지고 충돌 길어질 것. 생화학 무기 동원 가능성도 거론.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우크라이나인과 함께한다는 미국의 약속은 더욱 강화될 것이다. 러시아가 케르치 해협 대교 일명 크림대교 폭발 이후 우크라이나 전역에 무차별 폭격을 재개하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십 일 철통같은 군사 지원을 강조하며 이 같은 성명을 냈다. 이날 미국은 그동안 지원이 미뤄져 왔던 나삼스 등 첨단 방공망을 우크라이나에 신속히 인도한다는 방침을 밝혔다. 나삼스는 미국의 백악관과 연방의 사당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첨단 지대공 미사일 체계라고 뉴욕타임스가 전했다. 이에 러시아는 비대칭 전력을 포함한 대응 조치를 하겠다고 경고하고 나섰다. 핵무기와 생화학 무기 등 대량 살상 무기를 동원할 수도 있다고 위협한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최악의 확전 기로에 놓였다는 분석이 나온다. 러 십일 일에도 우크라이나의 미사일 공격. 에이피, 에이에프피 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군의 대대적 미사일 공습 다음 날인 십일 일에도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 공습 경보가 울렸다. 자포리자, 오데사, 르비우에서 에너지 기반 시설 등을 목표로 한 미사일과 이란산 드론 공격이 이어졌다. 르비우에서는 이로 인해 정전이 발생했다고 비비씨가 전했다. 우크라이나 정부에 따르면 이번 러시아군의 공습으로 십일 일까지 이십여 개 도시에서 사망자가 최소 열한 명으로 늘었고 백오 명이 부상을 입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전날 화상연설에서 러시아의 미사일 수십 기와 이란산 샤헤드 드론 무인항공기가 날아들었다며 러시아는 에너지 시스템과 민간인 두 타깃을 겨냥했다. 러시아는 공포와 혼란을 원하고 있다고 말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침공작전 총사령관으로 새로 부임한 세르게이 수로비킨이 이번 미사일 공격을 지휘했다고 보도 공개 수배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 첨단 방공망 구축을 적극 지원한 방침이다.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대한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지원은 비교적 원활히 이루어졌지만 중거리 이상 방어 체계는 지원이 미흡했다. 첨단 방공망이 완비되면 러시아군의 대규모 폭격을 상당 부분 무력화할 수 있다. 특히 미국이 조만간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나삼스는 최대 사거리가 백육십 킬로미터인 중거리 방공 시스템으로 적의 항공기와 미사일, 드론 등을 요격할 수 있다. 독일 정부 역시 최신 방공체계인 아이알아이에스티 에스엘에이엠을 우크라이나에 수일 내로 제공하기로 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십일 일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들과의 화상회담에서도 러시아 미사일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방공무기체계 지원 등을 요구했다.
유엔 회원국들도 십 일 미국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긴급특별총회에서 우크라이나 영토에 대한 러시아의 불법적 병합 시도를 규탄하는 결의안을 논의에 착수했다. 러 비대칭 전력 포함해 대응 위협. 러시아는 경고를 쏟아내고 있다. 러시아 관영 라이노보스티 통신에 따르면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십일 일 미국 방공 시스템이 키이우에 배치되면 양국의 충돌은 더 길어지고 우크라이나의 고통은 더 커질 것이라고 밝혔다. 세르게이 랍코프 러시아 외교차관은 미국과 다른 서방 국가들이 통제 불능 상태로 위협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여할수록 러시아는 비대칭 전력을 포함한 대응 조치에 나설 수밖에 없다고 위협했다. 아나톨리 안토노프 주미 러시아 대사도 미국과 그 동맹국들이 레드라인에 가까이 다가섰다. 이를 넘지 말기를 촉구한다고 했다. 민간인들을 겨냥한 러시아의 무차별 폭격이 더욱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영국 싱크탱크 왕립합동국방과학연구소 잭 와틀링 선임연구원은 푸틴 대통령이 새로 동원한 전력을 배치하고 유럽을 상대로 에너지 보복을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해 무차별 파괴 전략을 펼칠 것이라고 말했다. 러, 우리가 대화 거부? 거짓말, 미 제안 온다면 정상회담 고려. 헤럴드 경제 이정화 기자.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장관은 십일 일 현지 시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에 대해 미국이 제안을 한다면 고려할 수 있다고 밝혔다. 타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라브로프 장관은 이날 국영방송 로시아 원과의 인터뷰에서 다음 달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열리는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 푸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의 정상회담 성사 가능성에 대해 누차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대화를 거부하지 않는다며 제안이 있다면 고려할 것이라고 말했다. 최근 존 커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전략소통관이 미국은 대화에 열려 있으나 러시아가 거부하고 있다고 말한 데 대해선 거짓말이라며 어떤 진지한 접촉 제안도 받은 적이 없다고 반박했다.
튀르키예, 터키가 서방과 평화회담을 주선하겠다고 한 데 대해선 어떤 제안이든 들을 뜻이 있다면서도 결과가 있을지 미리 말하기는 어렵다고 밝혔다. 이어 레제프 타이이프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이 이번 주 카자흐스탄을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에게 관련 제안을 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며 양국 정상회담을 예고했다. 라브로프 장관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핵전쟁 위험과 관련해 언급한 아마겟돈, 성경에서 묘사된 인류 최후의 전쟁 표현을 겨냥한 듯한 발언도 했다. 그는 러시아가 대량 살상 무기를 포함한 도발을 꾀한다고 주장하거나 핵전쟁 이슈를 제기하는 이들이 자신들의 책임을 이해하길 바란다며 미국과 그들의 위성국가 그리고 그들의 전문가 및 정치인들도 공개 발언을 할 때에는 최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러시아 대통령은 핵공격에 따른 러시아의 파괴 또는 러시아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는 공격을 막기 위한 보복 수단으로만 핵을 쓸 수 있다고 여러 차례 밝혔다고 말했다. 앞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육 일 민주당 상원선거위원회 리셉션 행사에서 러시아의 핵 위협에 대해 우리는 쿠바 미사일 아래 아마겟돈이 일어날 가능성에 직면한 적이 없었다고 말했다.